한희경 김작가의 웨더살롱 일 부에서는요. 체감온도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부에서는 체감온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거 아주 중요해요.
네.
여러분께 상당히 도움이 되는 정보라고 제가 진짜 자부합니다.
음.
<laughs> 어, 일단 퀴즈를 하나 낼게요.
네.
우리 몸에서 추위를 가장 많이 느끼는 부위는 어딜까요?
얼굴. 아니야?
대본대로 하지.
손목, 발목.
<laughs> 아니, 근데 얼굴도 그런 것 같긴 하다.
바로 이렇게 데이니까요.
어, 바로 데이니까. 우리 다른 데는 다 싸도 얼굴은 못 싸잖아.
어. 못 사잖아. 이건 내배야지.
그러니까. 어.
음.
근데 발목이 시려요?
아니요, 손목이 시려요.
손목이 시려?
음.
찬바람 불면?
네.
아, 그거는 추위를 느끼는 것보다는 애를 낳아서 그래요.
음. 그래, 산후조리를 <laughs> 잘못한 거야?
산후, 그러니까 산후조리를 아무리 잘해도 우리는 찬바람이 불면 바로 손목과 발목이 시리잖아요. 음.
음.
인체에서 가장 잘 추위를 느끼는 곳은 목이에요, 목.
아, 맞다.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목 잘 감싸고 다니라고 얘기를 하셨고, 어, 니 그 추운 데 가면은 목도리 이렇게 칭칭 감고 다니라.
음, 음, 음.
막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하셨어.
어, 그치.
거기, 어, 그게 따뜻해준다고.
맞아요, 맞아.
음,
어, 추운 날 목도리 하면 굉장히 따뜻한 느낌 그렇게 받아보셨을 건데 목에서 가장 큰 열 손실을 가져간대요, 목이.
목이.
그래서 목만 잘 감싸줘도 체감 온도를 무려 오 도나 높일 수 있습니다.
아, 오 도나?
음, 오 도나.
그렇군요.
어, 그리고 우리가 추운 날 걸을 때 어떻게 걷죠?
이렇게 웅크리고 주머니에 손 넣고 이렇게 다니잖아요.
음, 손 놓고 이렇게 이렇게 걷잖아요.
어.
근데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몸을 웅크리게 돼.
그치?
추우면.
응.
근데 웅크리면 열이 나가는 거를 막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네요.
네.
몸을 웅크리는 것보다 오히려 활짝 펴는 게 체감 온도를 높이기에 훨씬 좋다고 해요.
어. 아, 진짜?
이렇게 반듯하게 딱 펴서 걸어야 신진대사가 왕성해진대요.
어.
그러니까 신진대사가 왕성해지면 몸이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추위를 잘 이길 수 있죠.
아.
그래서 체감 온도가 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펴가지고 이렇게 걸어야 되는구나.
어, 딱 펴가지고 우리 여름처럼.
아, 그 할머니도 이렇게 걷잖아, 언니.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그건 아니지.
어, 몸을 딱 펴가지고 그렇게 걸어야 되고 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몸을 이렇게 최소한으로 노출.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뭐 장갑 끼고 어, 장착을 하는 거죠.
그치.
목도리, 모자, 마스크 이렇게 몸을 감싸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네.
또 한 가지 방법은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래요.
에?
웃기지?
좀 뜬금없는데?
어, 행복했던 기억.
행복했던 기억.
그러니까 그런 거지.
어. 이게 근거가 있나요?
근거가 있어요.
음.
그 영국 사우샘프턴, 사우스 샘 아니 이거 사우샘프턴? 어, 찾아봐야 되겠다.
어.
어, 대학의 심리학과 연구팀이 실험 대상자를 두 그룹으로 나눈 다음에 온도가 똑같이 낮은 방에 들여보냈습니다.
어. 네.
그리고 A그룹에는 평범했던 일상을 생각하라고 했고요.
음?
B그룹에는 아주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게 했어요.
네.
그랬더니 B그룹 사람들의 체감 온도가 더 높게 나왔대요.
아, 진짜?
네, 오, 네.
어머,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웨더살롱 그 시그널 음악을 우리 저기 희경 씨 핸드폰에 저장해 놨거든요. 우리는 그냥 우리 일 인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도 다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틀어야 되는데, 어, 저럴 수 있어.
이런 황당한. 네.
괜찮아요.
선, 음.
음, 또 올지도 몰라요. 우리가 지금 아, 비행기 모드로 바꿨어요.
아니요, 비행기 모드로 바꿨습니다. 네.
네, 좋아요. 음. 갖고 행복한 일상을 떠올리게 했더니 체감 온도가 높아졌어. 어, 그래 이게 진짠가? 그리고 또 실험을 했네?
음?
이번에는 얼음물에, 얼음물에다가 손을 놓고 오래 견디게 해본 거예요.
음.
그것도 평범했던 일상을 생각했던 팀보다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린 팀이 얼음물에 손을 더 오래 넣고 있었대요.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이건 어, 언제 써먹으면 되냐면 우리가 버스 환승할 거야. 근데 딱 봤더니 버스가 십 분 후에 오네? 너무 추워.
아,
이런 날 엄청 짜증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자동으로 몸을 이렇게 웅크려들고 이렇게 있는 게 그게 아니라 몸을 쫙 펴고 그 다음에 행복했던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요. 웅크리고, 몸 쫙 펴고, 어. 아, 그렇지.
뭐 떠오르는 행복했던 생각 있어요?
지금 그놈 안 만났을 때를 생각하며, <laughs> 화려했던 과거를 생각하며, 어, 그때네, 어, 어.
그렇지. 화를, 어, 그런 생각을 딱 하면 시간도 잘 가고, 어, 그리고, 어, 몸, 그 체감 온도도 좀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음, <laughs> 편집하자.
그, 어, 아니야. 편집 안 해도 돼. 어, 얼마 전에 모 기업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한국인의 마음의 온도가 평균 영하 십사 도라고 발표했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네네. 와, 이거 심하다.
와, 대, 진짜 대박이야, 정말. 영하 십사 도래.
영하 십사 도.
와, 어, 이게 날씨보다 더 추워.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현실이 이제 굉장히 팍팍하다는 얘기인데, 어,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하면 이 체감 온도도 올라가지만 좀 우리의 이 영하 십사 도의 마음도 조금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
그러게요. 네. 네. 지금부터 이제 행복한 생각을 계속하면서 마음의 온도를 높여보자고요.
어, 그렇죠. 네.
음?
자, 그런 의미에서 마음의 온도를 높일 수 있는 책으로 오늘 픽업북, 픽업북, 진, 어, 아, 픽업북 <laughs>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음? 픽업북 하지 마냐. 픽업북. 음. 네.
옛날 애한테 까꿍하던 생각이 나네. 음. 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마음성장학교로 유명한 김은미 작가님이 새롭게, 어, 세 번째 책 쓰셨는데 제목도 되게 따뜻해.
음.
마음이 머무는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어머, 마음이 머무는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이런 경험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책 읽다가 그런 경험 많잖아요.
맞아요. 다음 장을 넘길 수 없는 그 지점.
그러니까 그러면서 막 옛날을 추억하면서 하, 그때 그 남자는 어디서 뭐하나.
어, 넘어갑시다.
어, 제목이 좀 길죠?
응.
마음이 머무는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네. 네.
음, 이 책은요. 추억 속의 그림책을 어린이가 아닌 어른이 읽으면서 마음 치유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책인데요.
음.
그러니까 그 책 소개가 나와 있어요. 근데 다 동화책이야. 근데 이 동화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마음의 치유를 얻는 거지. 어, 그래서 어, 자존감이 떨어졌다거나 뭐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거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음이 막 불편하고 힘들어.
음. 음.
이런 다양한 주제의 마음이 힘듦을 그 그림책 중에 이렇게 골라가지고 읽어보는 거예요. 내가 자존감이 낮아졌을 것 같을 땐 요 책을 한번 읽어봐라.
음, 음,
어, 내가 어, 용서가 안 된다. 이럴 때는 이 책을 읽어봐라. 그래서 우리가 삶의 주인공으로 살기 위한 방법들을 제시해 놓은 에세이예요. 근데 우리 어린 시절에 그림책에 푹 빠져본 본 경험 있잖아요.
있죠.
음, 그리고 대사는 별로 없단 말이야, 그림책이.
맞아.
근데 그림책은 항상 그래. 애정을 가지고 응원해주는 주인공이 꼭 나온다. 어, 그래서 이렇게 푹 빠졌을까?
맞아.
어렸을 때?
음.
음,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읽을 수 있어서 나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렇지.
어, 복잡한 느낌을 차, 제하고, 어, 음, 음,
어. 아, 그래, 그래. 어렸을 때는 그렇게 읽었겠다. 근데 막상 희경 씨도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 이제 애들한테 책 읽어주다가, 아, 예전에는 그냥, 어렸을 때는 그냥 그림책이라고 받아들였지만, 어른이 돼서 아이한테 읽어줄 때 그 그림책이 나한테 다른 의미로 다가올 때가 있, 있잖아요.
음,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쉽게 다음 장을 넘기지 못한 경험도 있고, 맞아요.
어, 음.
가끔 울컥하기도 하고.
네. 그런 책들을 소개해 놓은 책이에요.
음, 어, 좋네요.
그래서 마음이 머무는 페이지를 만나는 게 맞더라고요. 제가 너무, 너무 따뜻하게 읽었어요.
예, 뭐가 됐든 누구를 만나는 건 참 좋네요.
음.
언니.
아, 그렇네.
<laughs> 너무 기대됩니다.
네.
우리의 마음의 온도를 높여줄 마음이 마음에 머무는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페이지를 만났습니다.
좋은 책 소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오늘 김작가 한희경의 웨더살롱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마음이 머무는 웨더, 어, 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으로? 웨더살롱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